집안에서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트램폴린을 소개할게요. 추운 겨울 아이들이 밖에서 뛰어놀기 힘들잖아요. 집안에서는 층간소음 때문에 신나게 뛰어놀지도 못하고요. 우리 아이들의 따분한 집콕 생활에 활력소가 되어줄 핏분 트램폴린이에요. 접이식 트램폴린 본체와 충격 흡수 루버캡이 장착된 지지대가 들어있어요. 최고급 우레탄 발빠짐 방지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요. 격한 점프에도 발빠짐이 방지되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트램폴린을 조립해 볼게요. 접혀있는 트램폴린을 펼쳐주세요. D자링 안전핀을 꽂은 후 고리를 걸어주면 여러 번의 트램폴린 운동 시 흔들려도 D자 고리로 한 번 더 잡아주어 빠질 위험이 없어요. 발빠짐 방지 커버를 씌워주세요. 최고급 우레탄 재질로 운동 시 발빠짐을 막아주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안전하고 튼튼한 트램폴린이 완성되었어요. 고무 재질의 밴드를 사용해 소음이 적고 녹슬지 않아 위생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삼십육 인치 트램폴린의 경우 최대 하중 팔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어 튼튼해요. 건강한 다이어트는 물론 아이들 키 성장에도 효과적이에요.
우와, 아빠 트램폴린이다. 마음껏 뛸 수 있어서 좋아.
트램폴린 위에서 뛰어노는 게 무척 재미있나 봐요.
짱 좋아.
트램폴린은 균형을 잡기 위해 온몸의 근육을 사용해 균형 감각 발달에 도움을 주고 성장판을 자극함으로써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키 성장에 도움이 돼요.
아, 재밌다.
핏분 트램폴린으로 온 가족이 함께 재미있고 즐겁게 점핑 운동을 경험해보세요.